자, 수열 AN에 대하여 첫째 항은 2고요. 자, 그 다음에 점화식이 주어졌죠? 아주 일반적인 점화식이죠. 2배 플러스 2. 저거는 등비수열을 살짝 평행 이동한 거랑 똑같은데, 자, 이걸 구하는 법은 뭐 몇 가지가 있지만 가장 뭐 일반적으로 푸는 개차로 구하는 게 가장 간단해. 그러니까 개차가 등비수열인데 공비가 2짜리가 되게 돼 있어. 첫 번째 항은 얼마? 몇 개 나열해 보면 되겠죠? 첫 번째 항은 2고, 그 다음은 2배 플러스 2야. 이걸 2배 하면 4가 된다. 거기다 플러스 1 하면 6이 되겠죠. 그 다음에 2배 하면 12가 되는데 거기다가 2 더하면 14가 되겠지. 그 다음에 2배 플러스 2니까 28, 30 이렇게 되겠죠. 그럼 개차를 구해봐. 개차를 구하는 게 가장 간단해. 일반적이잖아. 그쵸? 여러 군데에서 계속 쓰이고. 자, 개차가 4가 되고요. 개차가 8이 되고요. 개차가 얼마? 16이 되겠죠. 4, 8, 16. 공비가 2짜리인 등비 수열이다. 자, 그때 10번째 항을 구하자라는 얘기니까 개차 수열의 합이니까 A10은 초항 플러스 시그마 BK 그거를 1부터 9까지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초항은 2고요. 그 다음에 요거의 등비 수열의 합인데, 자, 요것의 일반항이 뭐가 되는 거야? 공비가 2니까 2의 n 플러스 1인가? 2의 n 플러스 1이죠. 그리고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공비가 2니까 2 마이너스 1하고 초항은 4가 되고 2의 항의 개수가 9개 마이너스 1. 자, 이것이 답이네요. 밑에는 1이고 계산하면 2 플러스 2의 9승 2의 제곱 2의 11승 2의 11승 빼기 4 이렇게 되겠어. 근데 2의 10승이 1024고 2의 11승은 2048이야. 2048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2046이다. 이게 답이네요. 답은 4번.